안녕하세요. 저는 대표 봉정녀입니다. 저희 친정아버님이 오랫동안 이제 사회생활을 하지 않으시면서 집에서 운둔생활을 하시고 그러면서 우울증도 오시고 약간의 이제 치매 증상도 경험하게 되셨는데, 이때 사실 저희가 도와드릴 게 없어가지고 이걸 계기로 제가 좀 우리 부모님을 위해서 뭔가 좀 사용할 수 있는 어떤 도구나 매개체들이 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해서 이런 것들을 알아보던 중에 아, 내가 노인교육 쪽으로 한번 뛰어들어서 노인들에게 필요한 것들을 전달해드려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어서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저희 기관에 있는 이제 전문 인력들인데요. 사회복지사 선생님, 평생교육사 선생님, 물리치료사, 작업치료, 간호사 선생님들까지 해서 이 사업의 연구원분들로 함께 참여해 주셨고, 또 그 덕분에 저희가 어르신들에게 정말 필요한 교보재를 생산할 수 있었다는 게 저희 기관의 장점입니다. 하나는 소통과 협력이고 하나는 도전적인 어떤 실행력입니다. 이 소통과 협력은 저희 기관뿐만이 아니라 다양한 노인과 연관되어 있는 민간기관들, 그리고 공공기관, 보건소, 여러 이 민간과 공공이 함께 협력해야 된다는 거고, 도전적인 실행은 이런 과정을 통해서 좋은 제품들이 만약에 선정되었다면 이런 것들을 현장에 빠르게 개발해가지고 시제품으로 활용해보고 그것을 우리가 제작해서 현장으로 우리가 출고시켜보는 것들을 주춤하지 않고 바로 실행해 볼 수 있다는 게 이제 저희 기관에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방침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